14장 7절에서 14절 말씀. 누가복음 14장 7절에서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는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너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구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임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이 격언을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치 어떤 자리에 오르면 저절로 사람이 달라지고 그 자리가 사람의 가치를 만들어주는 것처럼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격언의 본연의 뜻은 자리가 사람을 바꾼다는 뜻이 아니라 그 자리에 가게 되면 그 자리에 맞는 책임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서 연단되고 훈련되어서 그 자리에 맞는 사람으로 되어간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람은 어떤 자리에 서느냐에 따라서 그 자리가 요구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않게 되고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고 행동을 가볍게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자리가 요구하는 역할에 충실하고 최선을 다할 때에 사람은 그 자리에 맞는 사람으로 다듬어지고 훈련되어지고 그리고 그 자리에 합당한 사람으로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고 부모가 되면 아이 앞에서 함부로 살 수 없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기 전에 가졌던 습관과 또 악습을 고치려 하고 말과 행동을 아이 앞에 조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리더가 되게 되면 내 결정 하나가 누군가의 삶에 영향력을 주기 때문에 그 무게를 배우게 됩니다. 섬김의 자리에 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신을 낮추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자리는 사람을 완성시키는 조건이 아닙니다. 자리에 앉았다고 해서 사람이 저절로 달라지고 변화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자리는 이미 준비된 자에게 주는 보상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훈련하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장소라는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겸손으로 자리에 서는 사람은 더 겸손해지고 교만으로 자리에 서는 사람은 스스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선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높아지기도 하고 낮아지기도 하고 또 인정받기도 하고 패망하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자리를 통해 존재 가치를 확인하려는 풍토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 인정받기 위해서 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 자리에 앉으면 내가 달라질 거야. 저 자리를 얻으면 더 안 인정받게 될 거야. 저 자리에 오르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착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리는 사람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드러낼 뿐인 것입니다. 자리가 삶의 기준이 되는 사람은 신앙이 사람을 향하여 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삶의 기준이 되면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이 내게 준 기회의 시간인 줄 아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고 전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리를 의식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누구와 같이 있느냐, 누구 옆에 있는가, 나는 어떤 위치에서 초대를 받았는가, 자신의 가치가 결정지어지고 느끼며 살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자기 자리인 것입니다. 결혼식장, 장례식장, 회의실, 직장에서 앉는 자리, 교회 예배당에 이르기까지 사람이 앉는 자리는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그 자리는 내가 어디에 속했는지, 내가 어떤 관계 안에 있는지, 얼마나 인정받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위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안식일에 바리새인 집 식사 자리에 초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식탁은 단순한 친교나 교제나 또한 친목을 위한 식탁이 아니었습니다. 이 자리는 누가 율법을 더 철저하게 지키는지를 평가하고 누가 더 의롭고 존귀한 사람인가, 그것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현장이었습니다. 율법적 경건과 사회적 서열이 동시에 작동하는 공간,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비교하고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는 종교적 무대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식탁은 편안한 환대 자리가 아니라 사람의 신앙과 태도가 그대로 드러나는 시험의 자리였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식탁의 자리는 곧 신분의 서열이었습니다. 어디에 앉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와 종교적 위상을 드러냈습니다. 상석에 앉으면 존귀한 자였고 하석에 앉으면 낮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식탁에서 어디에 앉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위치와 그 사람의 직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식탁에 앉는 위치를 통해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디까지 인정받는 사람인지 존재를 말없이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장면을 보시고 사람들을 몰아세우지 않았습니다. 비난의 언어로 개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깨닫도록 주신 말씀은 높은 자리에 앉은 행위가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을 권한이 있다고 생각하는 태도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자리는 내가 앉아도 되는 자리다. 나는 이 정도 대우는 받아야 한다. 이 생각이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 앞에 불신앙의 사람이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마땅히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된다. 남편으로부터, 아내로부터, 또 형제 자매로부터, 교회와 직장에서 나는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관계를 깨뜨리게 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혼인집 비유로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8절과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자리에 앉지 말라.
높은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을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주님의 말씀하신 것은 예절 문제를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앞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또 나는 마땅히 앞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는 위치를 생각하고 서로를 살피고 계산하고 스스로 높이던 그 현실을 드러낸 말씀입니다. 혼인집에서 앞자리에 앉는 것은 단순히 좋은 자리에 앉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하는 행동입니다. 나는 이 자리에 앉을 자격이 있다. 나는 오늘 모인 사람들 중에 제일 먼저 대우받을 우선권이 있다는 사람으로 생각한 자기의 선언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스스로 높이 얻은 자리는 존귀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자기가 선택해서 그 좋은 자리에 앉았는데 자기를 초청한 사람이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올 때 자리를 비켜달라고 하면 그 자리에 일어날 때 얼마나 더 부끄러움을 당하겠느냐는 말씀입니다. 더 높은 사람이 나타나는 순간 지금까지 그가 앉아있던 그 자리는 칭찬과 존귀를 받던 자리가 아니라 부끄러움이 드러나는 자리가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스스로 교만해서 스스로 높인 결과는 높임이 아니라 오히려 수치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람 앞에서 자신을 높임을 증명하는 자는 오히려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을 드러나게 되고, 자리를 통해 자신을 세우려는 자는 그 자리 때문에 결국 무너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한 것은 겸손한 가장한 전략이나 또한 처세술이 아닙니다. 나중에 올려받기 위한 계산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기 판단으로 앉을 자리를 규정하지 말고 자리는 얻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대우를 받고 내가 인정받으려고 그 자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겸손하고 살게 되면 사회와 환경과 여건이 또한 그를 청한 자가 높은 자리에 올려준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판단으로 자기를 규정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리를 얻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 앉느냐가 아니라 누가 그 자리를 주었냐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그 자리에 앉았느냐, 아니면 그 자리를 앉으라고 나에게 그 자리를 주었는가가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나를 올리는 자리는 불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시고 내어주신 자리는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 말씀은 도덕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세상의 초대는 언제나 계산 위에 세워집니다. 보상받을 수 있는 사람, 손해를 보지 않는 관계, 안전함이 보장된 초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는 곧 투자이고 관계는 곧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법칙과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천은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들이 갚을 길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라니 이는 의인들이 부활 시에 네가 갚임을 받겠습니다.
오늘 무언가를 주는 사람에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투자하면 주님이 기억하시고 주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사는 자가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나의 법칙으로 청하는 초대는 손해로 끝나지 않습니다. 당장은 손해가 될 것 같고 당장은 의미 있는 투자가 될 것 같지만, 그러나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려놓고 겸손하면 그 선택은 헛된 선택이 아니라 그 초대는 영혼의 때에 하나님께 보상을 받게 된다고 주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인정받고 싶은 자리를 찾고 있는가? 나는 상처받지 않으려는 자리를 찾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자리, 사람의 시선에서 안전한 자리를 찾고 있지는 않는가? 신앙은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길이 아닙니다. 신앙은 오히려 높은 자리에서 내려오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하라는 손을 거두고 하나님께 맡기는 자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부르는 자리는 비교와 계산으로 유지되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는 은혜와 평안으로 유지됩니다.
아멘.
높은 자리에 앉아도 불편한 이유는 그 자리가 나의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낮은 자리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부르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앉은 자리는 가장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가장 낮아지는 자리이고, 가장 인정받는 자리가 아니라 가장 맡길 수 있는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나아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교만하게 되고, 교만하게 되면 패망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너 자신을 높이던 자리에서 내려오라.
아멘.
그리고 내가 부르는 자리에 앉아라. 그 자리는 사람의 눈에는 끝자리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은혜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리를 선택하지 않기로, 부르심의 회개로 응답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벗이여 올라 앉아라. 오늘 우리는 어디에 있는지를 고민하기보다 누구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갈 것인지를 결단해야 합니다. 인정받으려고 몸부림치지 말고 인정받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겸손하고 정직하게 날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환경을 대적하지 말고 악한 영들과 대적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구하고 겸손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마다 가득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앉을 자리가 어디인지를 찾을 때에 상석을 찾지 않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가 어딘지를 찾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땅히 대접받아야 된다고 대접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환경과 상황 속에서 내가 점점 다듬어지고 훈련되고 경험되면 결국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고 자리가 사람을 만들지 않고 그 자리에서 훈련되고 전진할 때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늘 주님 앞에 훈련되고 경험되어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자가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이 높여 세워주시는 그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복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